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8월 3일 허베이성 당서기 니웨펑은 줘저우를 시찰 갔다가 현지 주민들에게 왜 물에 잠겼을 때 오지 않았느냐, 왜 끝난 후에 왔냐라고 질책을 받았습니다. 온라인 영상에 따르면 한 무리 사람들이 니웨펑을 떠받들며 쩌저우의 한 주거지역을 시찰했는데 이 주거지역의 도로는 청소로 침수 흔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휴대전화로 현장 사진을 찍었지만 손으로 카메라를 가리는 남성에게 제지당했습니다. 주민들은 왜 사진을 찍지 못하게 하느냐, 수위가 높고 전기가 들어오지 않을 때 왜 오지 않았는가, 왜 일찍 오지 않았는가, 왜 사진을 찍으면 안 되냐라고 항의했습니다. 니웨펑은 이전에 빠오딩시와 숑안신구를 시찰하면서 허베이가 수도의 해자 역할을 완수해야 한다. 숑안신구는 천년대계라 안전을 잃을 수 없다라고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허베이성 이재민들은 니웨펑의 발언에 분노했고 그가 주인에게만 충성하느라 백성들의 생사를 돌보지 않았다라고 비난했습니다. 베이징의 유명 언론인 가오위는 트위터에 허베이성 당위원회 서기가 아첨꾼이라며 상사를 기쁘게 하려면 허베이가 베이징의 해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했다. 이는 허베이성 주민을 인간 취급하지 않은 것과 같다. 이런 발언은 조금도 인도적이지 않으며 베이징 주민들이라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이번 홍수는 중공 역사상 대재앙과 같고 모두 역사에 기록되어야 할 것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가오위는 트위터에 쩌저우의 홍수 영상을 게시하며 쩌저우 정부가 재난의 심각한 참상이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해 인터넷을 차단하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중공이 비인간적이라며 허베이성 당서기는 홍수 이후에만 시찰하러 나타났고 쩌저우의 당서기와 시장은 홍수 이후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비난했습니다. 8월 4일 한 네티즌은 중국 웨이보에 실종자 공고를 올렸습니다. 공고는 쩌저우 시장과 시 당위원회 서기를 찾고 있는데 며칠째 행방이 묘연하다. 쩌저우는 전례 없는 재난으로 고통받고 있으며 주민들은 전반적인 상황을 책임지고 도와줄 사람을 찾고 있고 단수, 단전, 인터넷이 끊어지고 가족들과 연락이 두절된 지 며칠이 지났지만 당국의 어떤 도움도 받지 못했다라고 게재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자동 은신 모드를 켰다. 홍수가 물러가면 표창대회에서 만나자. 홍수가 물러가고 구호금이 들어오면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모두 베이다이허로 갔다. 베이징에서 수도를 보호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라고 비웃었습니다. 쩌저우 홍수 이후 중공 관리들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아 여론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8월 2일 일부 네티즌들은 다른 지역의 민간 구조대가 줘저우에 가서 이재민들을 구하려 했으나 고속도로에서 줘저우 정부의 초청장을 보여달라며 제지당했다고 폭로했습니다. 결국 많은 구조대가 고속도로에서 피해 지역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8월 3일 남방주간지 기자 정슈원은 SNS에 줘저우의 각급 공산당 지도자들이 재난 중에도 술을 마셨다. 창고에 보급품을 들여놓기 위해 동분서주했다. 사람이라면 해야 할 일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라며 비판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재독일 수리 전문가 왕웨이로는 NTDTV 기자들에게 줘저우의 심각한 침수 피해는 중공 당국이 숑안 신구를 보호하기 위해 방류와 분홍하여 하류에 있는 숑안의 홍수 방지 압력을 완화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